삼십사. 집에 돌아와 월화는 벌썩 주저앉으며 영채더러 영채야, 나는 내가 구하던 사람을 찾았다. 나는 부벽루에서 함교장의 풍채를 보고 말을 들음에 자연히 정신이 황홀하여짐을 깨달았다. 그러고 오늘 저녁 그의 풍채와 말을 또 들으니 내 마음은 온통 그이게로 가고 말았다. 조선 천지에서 내가 찾던 사람을 이제야 만나는구나 하고 빙긋이 웃는다. 영채는 그제야 월화의 눈물 뜻을 깨달았다. 자기는 함교장을 아버지같이 생각하였는데 월화는 자기의 정든 임같이 생각하는구나 하였다. 그러고는 다시 월화의 얼굴을 보았다. 월화의 눈썹에는 맑은 눈물이 맺혔다. 월화는 다시 영채야, 너는 그때 부벽루에서 부르던 노래 뜻을 아느냐? 천하 사람 꿈꿀제 나만 일어나 하늘을 우러러 슬픈 노래 부르네. 이 노래 뜻을 아느냐? 영채는 아는 듯도 하면서도 말할 수는 없어 잠자코 앉았다. 월화는 영채를 이렇게 보더니 온 조선 사람이 다 자고 꿈을 꾸는데 함교장 혼자 깨어 일어났구나. 우리를 찾아오는 소위 일류 신사님네는 다 자는 사람들인데 그 속에 깨어 일어난 것은 함교장 뿐이로구나. 영채는 과연 그럴듯하, 과연 그럴듯하다 하고 그러면 왜 하늘을 우러러 슬픈 노래를 부르나요? 깨어 일어나 본즉 천하 사람은 아직도 꿈을 꾸겠지. 암만 깨어라 하여도 깰 줄은 모르고 잠꼬대만 하니 왜 외롭고 슬프지를 아니하겠니? 그러니까 하늘을 우러러 슬픈 노래를 부르는 것이지. 하고 영채의 손을 잡아 끌어다가 자기의 무릎 위에 엎디게 하고 그런데 나도 역시 하늘을 우러러 슬픈 노래를 부른다. 영채는 얼마큼 알아들으면서도 왜? 왜 슬픈 노래를 불러? 평양성 내 오륙십 명 기생 중에 나밖에 깬 사람이 누구냐? 모두 다 사람이 무엇인지 하늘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중에 나밖에 깬 사람이 누구냐? 나는 외롭구나, 슬프구나, 내 정회를 들어줄 사람이라고는 너 하나밖에 없구나 하고 영채 등에 이마를 비비며 영채 허리를 끊어져라 하고 끌어안는다. 영채는 이제는 월화에 하는 말을 다 알아듣는다.
월화는 다시 말을 이어 나는 지금 스무 살이다. 나는 이십 년 동안 찾던 친구를 이제야 찾아 만났다. 그러나 만나고 본즉 그는 잠시 만날 친구요 오래 이야기하지 못한 친구인 줄을 알았다. 그러니까 나는 그만 갈란다. 하고 영채를 일으켜 앉히며 더욱 다정한 말소리로 예, 너와 나와 삼 년 동안 동기같이 지내었구나. 이것도 무슨 큰 연분이로다. 안주 땅에 난 너와 평양 땅에 난 나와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정답게 지낼 줄을 사람이야 누가 뜻하였겠니? 이후도 나를 잊지 말고 형님이라고 불러다고 하면서 그만 울며 쓰러진다. 영채는 월화의 말이 이상하게 들려 몸에 오싹 소름이 끼치면서 형님, 왜 오늘 저녁에는 그런 말씀을 하셔요? 하였다. 월화는 일어나 눈물을 뿌리고 망연히 앉았다가 너는 부디 세상 사람에게 속지 말고 일생을 너 혼자 살아라. 옛날 사람으로 벗을 삼아라. 만일 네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나지 못하거든 한다. 이런 말을 하고 그날 밤도 둘이서 한자리에서 잤다. 둘은 얼굴을 마주대고 서로 꼭 안았다. 그러나 나어린 영채는 어느덧 잠이 들었다. 월화는 숨소리 편안하게 잠이 든 영채 얼굴을 이윽히 보고 있다가 힘껏 영채의 입술을 빨았다. 영채는 잠이 깨지 아니한 채로 고운 팔로 월화의 목을 꼭 쓸어 안았다. 월화의 몸은 벌벌 떨린다. 월화는 가만히 일어나 장문을 열고 서랍에서 자기의 옥지환을 내어 자는 영채의 손에 끼우고 또 영채를 꼭 껴안았다. 짧은 여름밤이 새었다. 영채는 어렴풋이 잠을 깨어 팔로 월화를 안으려 하였다. 그러나 월화가 누웠던 자리는 비었다. 영채는 깜짝 놀라 일어나서 형님! 형님! 하고 불렀다. 그러나 대답이 없었다. 영원히 없었다. 영채는 자기 손에 끼인 옷가락지를 보고 울었다. 그날 저녁 때에 대동강에서 낚시질하던 배가 시체 하나를 얻었다. 그것은 월화였다. 월화는 유언도 없었으며 아무도 그가 죽은 이유를 아는 자가 없고 오직 옷가락지를 낀 영채가 홀로 월화의 뜻을 알고 뜨거운 눈물을 흘릴 뿐 그 소위 어미는 안 된 년 하고 돈벌이할 미천이 없어진 것을 원망하고 평양 일부 김윤수의 아들은 미친년 하고 자기의 희롱거리 없어짐을 한탄하였다. 그의 시체는 국다란 배에 묶어 물지게꾼 이삼인이 두루쳐 메어다가 북문 밖 북망산에 묻었다.
묻은 날 저녁 때에 옷가락지 낀 손이 꽃 한 줌과 눈물 한 줌을 그 무덤 위에 뿌렸다. 비도 아니 세웠으니 지금이야 어느 것이 일대명기 계월화의 무덤인 줄 알리요. 함교장은 이런 줄이야 알았는지 말았는지. 계월화는 과연 영채의 형님이었다. 벗이었다. 월화는 참 영채를 사랑하였다. 영채는 월화에게 큰 감화를 받았었다. 영채가 형식을 일생의 짝으로 알고 칠 년 동안 굳은 절개를 지켜온 것도 월화의 힘이 반이나 되었다. 영채도 생각하기를 이 형식을 찾다가 못 찾으면 월화의 뒤를 따라 대동강에 몸을 던지리라 하였었다. 하다가 우연히 이 형식의 거처를 알고 이제는 내 소원을 이루었구나 하였다. 그러나 만일 형식이가 이미 혼인을 하였으면 어찌할까? 혼인을 아니했더라도 내 몸이 기생인 줄 알고 나를 돌아보지 않으면 어찌할까 하였다. 형식의 거처를 안 지가 한 달이 넘도록 형식을 찾지 아니하고 어제 형식을 찾아가서 자기의 신세를 이야기하다가 중도에 끊고 돌아옴도 이를 위함이었다. 형식의 집에서 돌아온 영채는 어떻게 되었는가?